안녕하세요, 모아나입니다. 아직 일월이지만 선생님들께서는 벌써 새학기 준비를 시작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제가 근무하고 있는 어린이집에서도 삼월에 새학기가 시작이 되어서 조금씩 준비 중입니다.
작년에는 예기치 않은 코로나가 퍼지면서 선생님들도 바로 대응을 하기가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올해는 코로나와 함께 살아남기 미션을 가지고 또 그에 따른 계획들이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그 계획을 도와드릴 수 있는 영상입니다. 선생님들께서 한 해 동안 준비하셔야 하는 인쇄물들에 대해서 오늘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북모아가 벌써 학교 학원 인쇄물을 제작한 지 삼십 년 가까이 됐다고 들었는데요. 이 정도면 믿고 맡길만 하죠?
네, 저희가 이렇게 긴 경력을 가지고 선생님들의 인쇄물을 책임지겠습니다.
학교 인쇄물이라고 하면 굉장히 포괄적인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학교에서 인쇄하시는 모든 것들을 학교 인쇄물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인쇄물들이 있겠죠. 우선 학기 초에 많이 하시는 학교 교육계획서, 요람, 플래너, 학사 캘린더 등이 있고요. 학기 말에는 학기를 정리하면서 학생 활동 책자나 신입생 모집을 위한 홍보물 등을 많이 제작하십니다. 학생 활동 책자로는 어, 교지나 문집, 동화책 같은 것을 생각해 보실 수 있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학기 초에 많이 제작하시는 인쇄물들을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 영상에서 학기 말에 하시는 인쇄물들과 기타 인쇄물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림장이나 노트 같은 것도 할 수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알림장과 노트도 제작하실 수 있고 저희가 학교 인쇄물이라고 이름을 붙였지만 어, 종류에는 제약이 없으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들 아무거나 문의를 주시면 원하시는 대로 맞춰서 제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학교 인쇄물들을 만들 때 북모아에서 해야 하는 이유가 있나요?
아, 이렇게 북모아를 어필할 기회를 주시는 건가요? 네, 그러면 저희가 학교 인쇄물들에 어떤 것이 있는지는 곧 살펴보도록 하고 북모아에서 하셨을 때 어떤 장점이 있는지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인쇄물이 그렇지만 처음부터 인쇄물을 받으시는 그 과정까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편집과 제작인데요. 저희는 이 두 부분에 모두 강점이 있습니다. 우선 편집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북모아에는 전문 편집자와 디자이너가 있어요. 저희의 편집자와 디자이너들은 모두 교재와 학교 인쇄물에 굉장히 경험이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인쇄물을 많이 하시는 업체에 비해서 선생님들의 그 요구사항을 빠르게 캐치하고 원하시는 대로 디자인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특히 학교나 어떤 기관들에서는 예산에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어떤 사양으로 어, 어떻게 제작하시면 예산에 맞추면서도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 정말 좋네요. 선생님들도 미처 놓쳤던 부분들까지 북모아가 챙겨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오랫동안 이 일을 해왔기 때문에 만들어둔 템플릿들이 있어요. 저희 홈페이지 기성표지란을 보시면은 수많은 표지들을 열 부 이상만 제작하시면 무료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편집도 저희가 전체 페이지를 의뢰하시는 것이 예산에 맞지 않으시면 레이아웃을 해둔 것에 앉혀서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전체 디자인을 하시는 것보다 저렴하게 디자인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제작 부분에서는 어떤 강점이 있나요?
사실 저희는 편집보다 제작에 좀 더 자신이 있습니다. 북모아에는 다양한 장비들이 있어서 원하시는 용도에 맞게 사양을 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컬러 인쇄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흑백에 비해서 컬러 인쇄가 훨씬 비싸다는 점은 모두 알고 계시죠?
네, 저희 동네는 흑백은 오백 원인데 컬러는 천 원씩 받아요.
에이포 한 장 기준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두 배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저희는 컬러 인쇄를 흑백 가격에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정말요?
지금 저를 굉장히 사기꾼처럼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디지털 윤전 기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이 디지털 윤전 기계는 서른 부 이상 제작하시는 경우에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일반 디지털에 비해서 약간 떨어져 보일 수는 있지만 이미지가 많이 들어가지 않으시거나 이미지 퀄리티가 대단히 중요하지 않은 학교 인쇄물 같은 경우에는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 윤전기계를 들여온 지 몇 년이 됐는데요. 어, 최근에는 학교 인쇄물들 중에 디지털 윤전으로 제작하시는 학교가 굉장히 많아요. 학교 인쇄물의 경우는 일 년 정도만 사용하시고 이미지를 많이 넣지 않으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 디지털 윤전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윤전으로 인쇄한 책과 그렇지 않은 일반 디지털로 인쇄한 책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미지 부분은 이렇게 이쪽이 일반 디지털, 오른쪽이 디지털 윤전인데요. 이미지 부분은 이렇게 일반 디지털이 훨씬 좋은 것을 보실 수 있지만 텍스트를 한번 보시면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어느 정도 차이냐는 것은 개인마다 어떤 보는 시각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게 좋다, 무조건 윤전을 하시라 이렇게 추천을 드릴 수는 없지만 우선 영상으로 이 정도 확인하셨고 많은 학교들이 이 디지털 윤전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미지가 많이 들어가 있는 사진집이나 동화책 같은 경우도 윤전으로 인쇄 가능한가요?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저희가 다양한 장비를 사용하고 있고 또 용도에 맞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미지 해상도가 중요한 경우에는 디지털 윤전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지가 많이 들어가지 않더라도 그 퀄리티가 중요하신 경우, 어, 이렇게 동화책이나 사진집을 하시는 경우에는 저희가 컬러 전용 기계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해상도가 훨씬 윤전보다 좋게 나오고 실제로 저희에게 동화책을 제작하시는 분들은 이 인쇄 퀄리티에 대해서는 거의 만족을 하고 계시니까 이 부분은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많은 인쇄소에서는 팔십 그램 모조지를 기본 사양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일반적인 사양이지만 저희는 조금 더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백 그램 모조지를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학기 초에는 교육계획서와 요람, 플래너, 학사 캘린더 등을 많이 하신다고 하셨는데요. 이런 인쇄물들을 제작할 때 기본적으로 하는 사양들이나 주문할 때 주의해야 되는 사항들이 있나요?
네, 학교마다 좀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인 사양을 안내 드릴게요. 보통 학교 교육계획서는 이렇게 에이포 사이즈의 무선 제본을 하십니다. 무선 제본이 뭔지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이렇게 풀칠을 해서 바깥 표지가 붙는 방식이에요. 선생님들이 어, 여러 곳에서 보실 수 있는 문제집이나 뭐 일반적인 책들은 모두 무선 제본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학교에서 편집을 직접 해주시기도 하지만 여전히 저희 쪽에 편집을 의뢰해 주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이런 경우에는 제작 시간은 그렇게 길게 걸리지 않지만 편집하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기 때문에 편집까지 의뢰를 하시는 경우에는 삼, 사 주 정도 여유를 가지고 주문을 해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요람은 어떤 식으로 제작하나요?
네, 선생님들께서 더 잘 아시겠지만 요람에는 학교 상징과 연혁, 교사수나 학생 수와 같은 현황, 그리고 학교에서 추구하는 바, 이런 내용들이 함께 실립니다. 일단 페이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런 중철 제본으로 많이 제본을 하십니다. 중철 제본은 이렇게 가운데에 스테플러를 찍는 방식인데요. 페이지가 많지 않을 때 사용되는 방식입니다. 또 어떤 특징이 있죠?
옆에 이렇게 카탈로그처럼 분리되어 있어요.
네, 보시면 이렇게 각 페이지가 계단처럼 분리되어 있다고 해서 계단식 중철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어느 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쉽게 보실 수 있고 깔끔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많은 학교에서 선호하는 디자인입니다. 물론 북모아에서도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플래너도 많이 하시나요?
네, 플래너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번 겨울에는 플래너 대신 다이어리 문의가 더 많았어요.
음, 플래너랑 다이어리랑 차이점이 있나요?
우선 외적으로는 원하시는 대로 제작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둘의 차이를 발견하긴 어려우실 거예요. 하지만 플래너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스프링 제본을 많이 하시고 다이어리는 양장 제본을 많이 합니다. 이 스프링 제본 중에서도 소프트 커버와 하드 커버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소프트 커버의 경우에는 이렇게 커버가 아무래도 일반적인 책처럼 얇고 하드 커버는 단단해서 음, 일 년에 사용하시는 플래너의 경우에는 비용이 조금 더 들더라도 하드커버를 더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플래너와 다이어리는 내지 구성이 다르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저희 북모아에서는 플래너도 템플릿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체 디자인이 어려우신 학교들은 북모아 템플릿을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저희가 이 템플릿으로 만든 플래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앞부분에서 교과나 교훈, 학사 캘린더 등 학교마다 내용이 다를 텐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먼저 템플릿을 골라주시고 거기에 들어갈 원고를 저희 쪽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 원고를 그 자리에 넣어서 작업을 합니다. 예를 들면 어, 이 페이지를 봤을 때 교훈, 교표, 교화, 교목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 옆에 들어갈 내용과 이 사진을 함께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 자리에 맞게 원고를 넣어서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템플릿을 사용하시더라도 어쨌든 이 플래너는 앞쪽에 학교별로 들어가는 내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편집 비용이 발생하는데요. 그래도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디자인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 편집 기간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그 교정을 보시는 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편집 기간만 생각했을 때는 한 일주일 정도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 템플릿을 이용하면 모두 디자인하는 것보다 훨씬 빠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보통 이렇게 인쇄물을 주문하실 때 굉장히 급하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런 경우에는 전체 디자인보다는 템플릿을 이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템플릿은 어디서 볼 수 있나요?
네, 템플릿은 저희 북모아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북모아 사이트에 접속해 주세요. 메뉴에서 표지 내지를 누르시면 기성표지 자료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기성표지 자료실에는 정말 많은 표지들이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무려 사십 페이지까지 있는데요. 이렇게 수많은 표지가 있기 때문에 과목별, 용도별로 표지를 분류해 두었습니다. 하지만 영어 과목에서 마음에 드는 표지가 있으시면 다른 과목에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모든 표지들은 플래너에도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이 중에 마음에 드는 표지를 찾으셨으면 그 표지의 번호를 메모해 두시고 발주할 때 함께 작성해 주세요. 표지를 함께 살펴봤으니 이번에는 플래너 내지 템플릿을 볼게요. 플래너 내지 템플릿도 이렇게 다양하게 업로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표지들은 모두 아까 기성표지에 있던 표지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를 눌러서 들어가 볼게요. 아래에 보시면 관련 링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플래너를 이북처럼 미리 보실 수 있습니다. 모든 페이지를 넘겨서 확인하실 수 있고 페이지를 입력하시면 그 페이지로 바로 넘어가서 보실 수 있습니다. 플래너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내지 템플릿을 확인하시고 발주하실 때 어떤 템플릿을 사용하겠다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선생님들 전용 다이어리도 받아봤는데 이런 것도 가능한가요?
네, 요즘에는 유난히도 교사 다이어리 문의가 많았어요. 교사 다이어리는 학습 플래너처럼 일반적인 틀이 갖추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들께서 속하신 그룹이나 단체의 어떤 속성에 따라서 어, 원하시는 내지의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직접 디자인해서 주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 선생님들께서 하시다 보니 가격이 조금 있더라도 쓰기에 편하신 사철 제본으로 제작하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까 말씀해주신 학사 달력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학사 달력에는 각 학교의 일정이 들어가죠. 그래서 아까 제가 이 학습 플래너를 설명할 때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원고를 저희 쪽으로 보내주시면 저희 디자이너가 그 원고를 보고 학사 일정을 입력하는 식으로 진행됩니다. 어, 그런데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이건 제가 국민은행에서 받은 달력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귀여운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죠. 그런데 북모아의 디자인 의뢰를 하시는 경우에는 이런 일러스트를 넣으시기는 어렵고 선생님들께서 보내주시는 학교 전경이나 아이들 사진을 넣어서 디자인만 하실 수 있습니다. 달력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마찬가지로 한 일주일 정도 편집 기간을 주시면 되고 제작 일정은 이 수량에 따라서 달라지니 그때그때 문의를 하시는 것이 정확하게 그 일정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달력도 우리가 해봤던 꿈꾸는 작가 사이트에서 직접 만들 수 있나요?
네, 저희 꿈꾸는 작가 사이트에서는 거의 못하는 게 없는데요. 어, 아무래도 그 꿈꾸는 작가 사이트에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선생님들께서 직접 학사 일정을 입력하시니까 교정 보는 시간이 줄어들고 조금 더 정확하게 원하시는 날짜에 입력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히려 꿈꾸는 작가 사이트에서 하시는 경우에는 마음껏 그 디자인 요소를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꿈꾸는 작가 사이트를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신학기에 많이 하시는 학교 인쇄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어떤 인쇄물을 알아볼까요?
학기 중이나 학기 말에 하시는 인쇄물이요.
네, 교지나 문집, 동화책 같은 활동책자나 신입생 모집 리플렛, 입시 전형 같은 학교 홍보물들이 있겠죠. 그럼 다음 주에도 저희가 다양한 인쇄물들 가지고 와서 살펴볼 테니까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